네, 근데 이 금액이 또 작지가 않더라고요, 환급액이.
저희들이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뭐 대략적으로 뭐 수백만 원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많게는 수천만 원이 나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신규로 취득한 주택 또는 상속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경우라면 중과세율이 적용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강남 같은 경우에 공시가격이 굉장히 비교적 높은 지역에 둘 다 다 공시가격이 높다 그러면 수천만 원이 환급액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그 종부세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특례 대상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난해 이제 종부세를 좀 과다하게 납부하신 분들 중에 아직까지 본인이 일시적 이 주택 특례를 적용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실제로 이거에 대해서 환급을 받는 절차라든지 본인이 실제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서 오늘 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아티웰스 수석 자문이신 양정훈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 종부세 예상 환급액에 대해서 이천이십이 년 종부세 얘기죠. 그거에 대한 예상 환급액 좀 어떻게 받을 수 있고, 좀 이제 케이스별로 좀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이런 분들이 실제로 좀 많이 있나요? 모르는 분들이? 그리고 좀 왜 많은지, 좀 많다고 듣기는 했는데 좀 왜 그런지 좀 먼저 간단하게.
예, 이게 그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종합부동산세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특례 대상이 적용이 됐을 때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세제 혜택이 주어지는 제도인데요. 이게 작년 그 구월 십오일 날 처음으로 법이 신설됐어요.
네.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이 합산배제 신청을 하는 기간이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삼십일 사이에 이루어지는데요. 입법 과정이 너무 늦어지다 보니까 홍보가 좀 더딘 영향으로 인해서 실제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납세자들도 몰라서 못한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 급해가지고 놓친 경우도 있을 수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특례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세제 혜택을 못 받은 경우가 간혹 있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근데 이 금액이 또 작지가 않더라고요, 환급액이. 뭐 이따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저희들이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뭐 대략적으로 뭐 수백만 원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많게는 수천만 원이 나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laughs> 네.
특례 대상이 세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요.
네.
일단은 이사 가기 위해서 기존의 주택이 한 채가 있고 새로운 주택을 한 채를 샀습니다.
네.
그런데 이 년 이내에 기존 주택을 매각할 계획을 갖고 있는 경우라면 대상이 되고요.
일시적 이 주택이죠.
예.
음.
참고로 이게 이 년이라는 기간은 올해 법으로는 삼 년인데 이천이십이 년 그 당시 기준으로는 이 년이 맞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취득했을 땐 이 년.
예.
어.
그리고 그 상속주택인데요. 상속주택은 세 가지 경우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되면 됩니다.
네.
예를 들면 과세 기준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기준으로 상속받은 지 오 년이 넘지 않으면 이건 묻지 않고 다 대상이 되는 거고요. 만약 오 년이 넘었다 하더라도 상속주택에 대한 지분이 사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또 기간에 관계없이 대상이 됩니다. 또 하나는 상속주택 지분율 기준으로 수도권은 육억, 수도권을 제외한 지역은 삼억 이하인 경우에는 상속 개시 시점과 관계없이 마찬가지로 해당 사항이 됩니다. 그리고 지방의 저가주택이라고 해가지고 공시가격이 삼억이 넘지 않는, 예를 들면 수도권, 광역시, 특별시를 제외한 지역에 소재하는 주택, 저가주택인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특례 적용 대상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특례 대상 주택이 되는 거죠.
제가 그냥 문득 생각했을 땐 아무래도 일시적 이주택이 좀 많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상속주택 이런 순으로 될 것 같은데, 좀 이게 분포는 어, 어떻게 봐야 돼요?
저희들이 들은 정보로는 일시적 이주택이 상대적으로 신청자가 좀 적었다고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이면에는 이거를 종전주택을 매각하지 않을 계획이 있는 분들도 계셨고, 진짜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고, 어쨌든간 오늘 정보는 매각 계획을 갖고 있으면서도 혜택을 못 받은 분들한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어쨌든 특례 대상이 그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세제 혜택은 좀 어떻게 될 수 있는지 표를 보면서 좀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특례 대상 주택이 있을 때 다른 종합부동산세 산정 방법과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은 번호로 제가 다섯 가지를 매겨놨는데요. 처음에는 종합부동산세는 인별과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명의로 되어 있는 전국에 있는 모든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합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특례 대상 주택도 일단은 공시가격 합산이 되는데요. 두 번째 보시면 공제금액이 좀 달라요. 지금은 일 세대 일 주택자인 경우에는 공제금액이 십이억인데요. 작년 기준은 십일억이었습니다. 그래서 특례주택을 제외해서 나머지 주택을 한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기본 공제금액이 십일억을 적용을 받는 거죠. 만약 특례를 신청하지 않았으면 육억을 적용을 받았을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차이가 일단은 오억 정도가 발생하는 거죠.
네, 육억이랑 십일억 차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세율 적용인데요. 아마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될 분들이 조정대상 지역에 기존 주택 한 채와 특례대상 주택을 한 채, 이렇게 해서 두 채를 갖고 있는 경우가 가장 관심 대상을 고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왜냐하면 세율인데요. 작년도까지는 조정대상 지역에 이 주택을 갖고 있으면은 중과가 됐어요.
네.
그런데 특례주택을 제외하게 되면은 일 세대 일 주택이 되기 때문에 기본 세율이 적용이 되는 거죠.
네. 중과를 안 받게 되네요.
그렇죠. 여기에서 세액 차이가 아마 많이 났을 거로 판단이 됩니다. 네 번째는 일 세대 일 주택자들은 세액공제라는 걸 받습니다. 예를 들면 장기 보유한 경우에는 장기 보유, 고령 육십 세 이상이 된 경우에는 고령자 세액공제라는 그거 혜택을 받는데요. 요거는 특례 주택을 제외한 나머지 비율만큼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공시가격에 합산이 되지만 기본공제 금액을 십일억을 받고 세율도 기본 세율을 적용을 받고 그 다음에 세액공제를 받고 이렇게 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세제 혜택을 보는 경우가 훨씬 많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듭니다. 그리고 신청과 미신청에 대한 차이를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까 기본공제 금액은 신청을 했으면 십일억이 될 테고요. 신청하지 않았으면은 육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율도 기본 세율을 적용을 받으려면 신청을 해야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세액공제를 받으려면 신청을 해야 되는데 만약 이 신청이 안 됐으면은 주택수가 이 주택 이상이 돼서 혹시 중과세율을 적용받을 수도 있고 세액공제 혜택을 못 받는 거죠.
저희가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 중요한 게 이건 것 같아요. 예상 환급액, 결국에 내가 많이 냈는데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나 될까 이런 건데, 이 시스템이 아티웰스에서 구현을 해서 그냥 일반 대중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회원가입만 하면은 셀리몬이라는 사이트에서 예상 환급액을 조회할 수 있게끔 간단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회원가입만 하면 무료로 환급액이 확인 가능한 거고, 이용 방법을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예. 예, 일단은 아까 먼저 설명드렸던 세 가지 해당 특례주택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고요. 일시적으로 이 주택, 상속주택, 지방저가주택 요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특례주택 있다는 예 표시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요게 홈택스라고 해서 국세청에서 제공하는 사이트에서 인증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간편 인증 시스템을 통해서 본인 인증을 받으시면 자동적으로 예상 환급액이 얼마인지를 보여줍니다.
네, 본인 인증을 하면은, 네. 아, 그러면 기본 개인정보, 뭐 주민등록번호, 이름, 뭐 휴대폰 번호 이걸로 인증만 하면 바로 다 뜨나요?
그러니까 아까 간편 정보에서 인증이 되게 되면은 별다른 정보를 입력하지 않아도 환급액이 있는지 없는지를 조회할 수가 있어요.
아, 그 시스템이 엄청 간단하게 돼 있긴 하네요. 이거는 그러면은 보니까 일시적 이주택이나 뭐 상속주택 그런 케이스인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요거는 기존에 갖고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이 이제 구억인 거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시적 이주택 또는 상속주택, 그러니까 이사 가기 위해서 신규로 산 주택이나 또는 상속주택의 공시가격이 십이억인 경우에요. 그런데 미처 몰라가지고 또는 시간이 없어서 특례 신청을 못한 경우라면 정상적으로 내야 될 세금보다 대략적으로 천이백이십만 원 정도를 더 냈다는 뜻입니다.
음, 그러면은 기존 주택 구억, 신규 이제 취득주택 십이억이면은 이분 같은 케이스면 샘플로 봤을 때는 천이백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환급이.
그렇죠.
네.
이런 경우에 납세자라면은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문의를 꼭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이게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샘플을 저희가 추출을 한 건데 금액이 이제 또 천차만별이잖아요. 뭐 강남에 뭐 예를 들어 일 년 강남에 두 단지라든지 아니면 좀 지방에 좀 아까 저희가 공시가 좀 낮은 삼억 이하 뭐 주택이라든지 뭐 하면은 이게 금액이 좀 바운더리가 좀 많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죠? 규모 범위가.
굉장히 이제 넓게 나오고 있는데요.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방저가 주택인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공시가격이 낮기 때문에 환급액은 뭐 수십만 원 정도 나올 수도 있지만, 아까 잠깐 설명드렸듯이 신규로 취득한 주택 또는 상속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경우라면 중과세율이 적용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강남 같은 경우에 공시가격이 굉장히 비교적 높은 지역에 둘 다 다 공시가격이 높다 그러면 수천만 원이 환급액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도 종부세가 천오백만 원인데 특례 적용을 받으면 삼백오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그죠?
그렇죠. 예.
천이백만 원 차이면 엄청 크니까. 이게 그러면은 셀리몬 검색해서 들어가면 회원 가입만 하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간편 인증은 꼭 받으셔야 되겠죠.
네, 그것만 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환급액이 뜬다는 거고. 근데 이게 신청이 제가 듣기로 오 년 동안 이제 해서 가능하다라고 알고 있는데, 올해 만약에 못 하더라도 뭐 작년 종부세 이런 걸 받을, 그런 것도 좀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내년에는 예, 예, 예. 원래 이게 종합부동산세는 신고를 하기보다는 정부에서 부과를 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부과고지 세금이라고 그러는데, 올해부터 경정청구에 대한 대상이 정부 부과 고지된 내용에 대해서도 경정청구를 할 수 있게끔 법이 개정이 됐어요.
네, 부과고지세에 대해서도요.
예, 그래서 그거는 납부기간이 끝나는 시점부터 오 년 이내에 경정청구를 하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환급액이 있는 경우에는 돌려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국세청에서는 좀 싫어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무래도.
아, 그래도 원래 내지 않아도 세금을 과다납부한 거기 때문에 그래도 요즘 국세청도 굉장히 친절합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예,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문의를 해보시면 친절하게 상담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오늘 이천이십이 년에 좀 종부세를 납부하신 분들 중에서 과다하게 납부했다, 뭐 이 특례 적용을 좀 못 받은 것 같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좀 예상되는 환급액이 얼마일지 좀 샘플을 갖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 오늘 시뮬레이션 이 자료 같은 거를 그 검색창에 셀리몬만 검색하면은 본인 인증만 하면은 쉽게 알 수 있다고 하니까 좀 이거에 대해서 좀 환급 받을 수 있는 것들은 좀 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꼭 많은 분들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세무사님 좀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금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더 많은 부동산 정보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